방송이 나오긴 하는 건가 애초에? 아니, 유튜브는 방송이 아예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아니 근데 여기 사람이 왜 이렇게 안 들어와? 아니 서버가 맛이 갔나 유튜브?
천년 후,
여긴 또 많이 들어와 있네? 한번 해보자. 잠깐만, 왜 마크 소리가 안 나지? 일단은 아마 모든 것이 다 슬라임일 거예요 그냥. 더블 점프? 아,
구백 년 후.
아니, 마크 소리가 왜 안 나지? 아, 컴퓨터가 음소거가 돼 있구나.
누나, 유튜브 장애났대. 유튜브 장애났대.
에?
유튜브 장애났대.
자, 방금 아빠한테 들었는데 지금 방금 아빠한테 말 들었는데 유튜브가 지금 장애가 났다고 하거든요? 방송 장애 났던 게 유튜브 전체가 장애가 났대요. 유튜브가. 한번 들어가 보자. 아니, 유튜브에 들어갔는데 아예 안 뜨고 있거든요?
그랬다.
아니, 서버가 맛이 갔나 유튜브?
이것은 이란이었던 것이다. 그리고 칠십이 년 후.
어, 유튜브 이제 또 되네? 또 유튜브가 되네? 복구가 됐네?